짧은 개그우박박래와함함하하스터터인터터스 t o p 파트 5그 r 머 인터뷰 야 i 문 t e r v i i t it. s m i o i t e it. e t i i to get it. <laughs> <좀> <laughs> RC라는 것은 시간 싸움입니다. 굳이 해석을 다할 필요가 없어요. 제가 뭐냐면, it, that, it, that. 가주어, 진주어 구문입니다. 아, 네. 이때, 없대. 시제만 보면 돼요. it, i s 죠 예. Predicted가 뜻이 뭘까요? 예? Predicted. 외계인 이름 아닌가요? <laughs> 그런 식으로 할 거면 토익은 보면 안 돼. 지금 아, 제가 프레딕는 프레딕트가 이제 예상하다인데 예, 예. 이게 이제 수동으로 됐으니까 예상되다입니다. 아 자, 뎁 이하가 예상되다, 미래가 예상되다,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. 예예. 뎁 예. 이하는 어떻게 써요? 미래겠어요, 과거겠어요, 현재겠어요? 미래요. 미래는 위리예요. 위. 위 뒤에 동사를 쓰면 이거는 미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니 네, 뭐라? 505점 고득점의 위상이라는게딱 보이네요. 프로페셔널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쉽게 이해할 수 있었는데 왜석기도 어, 재미가 없습니다. It i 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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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미래. 미래가 미래. 미래. 미래가 미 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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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공부하는 개나래 엣지 있는 선택! 책만들고 갔을 뿐인데 데리토킹이 터진다! How are you? f no. <laquelle> <lui> like i n e t o a n k y o u a n d y o u 파 n 6. 스 o 드인 n 뷰 코리아 푸드? 스파이시! 김치! 아노노노노 n g Tokang. t o n t k n o n t k n o n n o n o n t o k n o n o n n o n n o n n 뭐.. 뭔데 이게? 마돈나? 와아아 오우! 오케이 오케이? 오케이? 썸머 비치비치 후후 수리부부 네이킷? 네이킷은 노노노 트라이앵글? 훗 Triangle, Ooh. very sexy. No, no, no. Ah, no, no. uh, ah. Uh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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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bikini. Okay. Oh, okay. Yeah. Woo. Woo. oh okay. Uh, look at this. A uh, puppy, a doggy. Okay. Yep. In Egypt. Sphinx. Sphinx. Oh, whoa, whoa, whoa. Yeah. In Egypt. In Egypt. Oh. Good job. Next. Oh. One sal. Uh, Two sal. Ah uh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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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Sal sal. Yanghachi. I'm pig. 돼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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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삼겹살. Uh, uh, you, you. You. 돈 받았어요? 와. h e 액터, 액터. 아, 액터. 비 액터. 아, 액터. 아, 액터. 아, 액터. 아, 액터. 아, 액 노노노. 오오오호 아이 더다가졌 파트 7. 멘토 <"Memento> 인터뷰. <laughs> 어조의 방랑자 이제 너는 해외 진출의 마지막 관문에 서 있다 마지막 관문이 도대체 뭡니까 외국인을 웃기는 것이다. <laughs> Are you ready? Okay, go. 안 진로. Water, please. 유페 i t h Faith! <laughs> <어서 오게. 웃음> <웃기는 것이다>. <laughs> <You>. Faith! f a i t 유페 a i t h f a f a i t 어 Faith! Faith! f 세컨 t h f a 니 t h f a i 이렇게 이모질한 자가 세컨이라고 했다 손꾸락세개를 펴고 세컨이라 했다 너 누가 아니라 세컨이라 했다 이모질이가외국게 놀겠다 떼컨떼컨떼컨떼 건+ 가 건+ 떼컨떼다